오래전부터 워낙 유명해서 다 아시는 곳일 수도 있는데 탱자만 몰랐던 딱 한 가지 메뉴로 부산 경남의 어르신들이란 어르신들은 다 끌어모으고 있는 곳이 있다 해서 2025년 11월 23일 오랜만에 Union of Live Alone 독거노인연합 5인방 뭉쳐서 산 넘고 물 건너 다리 건너셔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. 예약 필수입니다. 율리정 한식집이 있는 이 마을은 경치도 좋고 식당들이 많이 모여 있었는데 유달리 국수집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뭐 사실 국수 먹으러 일부러 여기까지 올 것 같지는 않은데 말입니다.
트럭 옆에 갖다 붙여. 어이쿠, 야야.
탱자가 분명히 트럭 옆에 갖다 붙이라고 했지 갖다 박으란 말은 안 했지 말입니다. 내 참 요새 좀 사고 안 친다 싶더니 이거 밥 한 끼 먹으러 나갔다가 탱자 숙환으로 별세했다고 두고 띄울 뻔했네요.
하고 있고 그렇네.
뭐 아무 일도 없었다 치고 길가에 주차를 하고 들어가면서 보니 율리정 한식 1인 23,000원. 정말 심플하지요. 사실 탱자가 여태껏 한정식집들을 제법 가봤지만 이런 단일 메뉴 한정식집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항상 몇 가지 등급이 있어서 이걸 먹을까 저것을 먹을까 고민을 하게 만드는데 단일 메뉴면 고민이 없지요. 식당 측에서 봐도 효율적이고 말입니다. 그리 하면 되지 뭐 하시겠지만 단일 메뉴로 지속적으로 장사 잘 되기가 쉽지가 않지요.
어, 어.
예약을 해놓고 예약 시간보다 30분 정도 늦어 놓으니 이미 상이 차려져 있었습니다.
어떻게? 이미 다 찼났네. 다 했어. 그럼 내가 안으로 앉을까? 응, 응, 응.
어떻습니까?
사람들 많기도 많네.
마침 탱자가 바로 어제 하루 전 칠곡 숟가락 젓가락 마을에 가서 먹은 2만원짜리 전복 찰솥밥과 비교가 되는데요.
장난 아니구만.
가격은 비슷하지만 차림상 분위기가 사뭇 다르지요. 탱자가 칠곡을 5번을 갔는데 그중 4번을 이 숟가락 젓가락 마을에서 먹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곳입니다. 이것도 갈 때마다 값이 올라서 지금은 2만원이 되었는데 우열을 가릴 수 없이 가격 대비 만족도가 좋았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. 탱자가 칠곡 이야기는 다음에 다시 영상을 따로 국밥으로 만들 생각이지만 말이 나온 김에 그냥 눈으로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. 먹어보기 전에 비주얼만으로는 어느 집이 맛있을 것 같습니까? 울산 율리정 한식 23,000원, 칠곡 숟가락 젓가락 마을 전복 찰솥밥 2만원.
예.
전복이 있는 것도 공통점이고 뭐 육해공이 다 있는 것도 비슷하고 탱자는 솔까말, 이야 요새 뭐 이 말도 인자 안 쓰는 고어가 되어 버렸죠.
아이, 마. 모자를 네가 남아서 문제고 그렇지. 예, 감사합니다.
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비주얼로는 숟가락 젓가락 마을이 훨씬 좋습니다. 하지만 먹어보면 만족도로 치면 정말 선택하기 힘들지요. 전지현이냐 김태희냐 뭐 둘 다 늙어서 싫다고요. 그럼 블랙핑크 지수냐 제니냐 로제냐 리사냐 뉴진스 한이냐 민지냐, 으아 생각만 해도 행복하다고 봐야 되겠지요.
같이 하자. 예? 아까 영애가 아까 먼저 도착했다고 전화 온 것 아니었었나? 아.
지금 보시는 상이 율리정 한정식의 3인상입니다. 이걸 5분작이라고 하지요.
자, 이거 하나씩
여보자기가 아닌 5분자기도 3개, 고기 완자도 3개, 닭고기인가 돼지고기인가도 딱 3조각씩 세팅을 해놨습니다.
집어가 따로 해라.
이렇게 인원수에 맞게 세팅을 해놓으니 네가 묵니 내가 묵니 싸울 필요도 없고 사이좋게 깨끗이 그릇을 비울 수가 있어서 잔반윤리 심의규정을 준수할 수도 있고 딱 좋습니다.
이거는 또 이것도 뭐 하나씩 집어가는 거네. 내가 바로 내 앞에 있으니까.
별로 맛없는 한정식집에 가면 반찬 가지수는 많은데 먹어보면 정작 맛있는 것도 없고 이것저것 집어 먹다 보면 맛은 없는데 마 배가 불러버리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 이곳 율리정 같은 맛있는 한정식집에 오면 우찌 알고 내가 딱 좋아하는 반찬들만 딱 내놔왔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고 보니 탱자가 한정식집 중에 가장 반복적으로 많이 들린 곳이 범어사 진주집 생선구이 정식이네요. 이 18,000원짜리 생선구이 정식은 탱자가 한 10번 이상은 먹은 것 같은데 그래도 기회만 되면 또 먹고 싶습니다. 범어사 진주집 생선구이 정식 18,000원, 칠곡 숟가락 젓가락 마을의 전복 찰솥밥 20,000원, 그리고 오늘 율리정의 한정식 23,000원. 이 세 곳은 부모님 모시고 어딜 가셔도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.
좋은 거네.
어떻습니까? 괜찮지 않습니까? 심리적인 마지노선이란 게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게 고정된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변하는데요. 내가 주말에 친구들과 부산 근교 나들이를 가서 먹는 밥값은 18,000원도 괜찮은데 내가 평일날 출근해서 점심을 먹는다 치면 15,000원도 비싸서 못 먹습니다. 그런 게 있지요. 탱자도 그렇습니다. 만약 내가 친구들과 나들이를 해서 내가 밥을 사야겠다 하면 15,000원에서 25,000원 사이가 적정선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만약 품바이를 한다 하면 35,000원 정도까지도 괜찮습니다.
호박도 설탕이.
그럼 뭐 오늘 율리정은 어떻게 계산했냐고요? 사실 오늘 독거노인연합의 주말 나들이는 아일랜드 여행의 연장선입니다. 뭐 연장선이 도끼, 삽, 곡괭이에 달린 줄이 아니고 골웨이에 갔을 때 모어절벽 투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해서 그냥 돌아와 놓으니 귀국 후에 현지 여행사에서 지불했던 투어 비용을 일부 돌려주겠다고 연락이 와서 그 돈을 다시 나누어주지 않고 그냥 같이 모여서 밥을 먹기로 한 것이지요.
아, 그런가, 예. 아, 별로, 근데 뭐가 유명하다는 이야기입니까, 예.
이런 경우는 마지노선이고 나발이고 없습니다. 그래서 밥도 그냥 먹고 커피까지 한잔 하러 갔는데요. 급하게 검색을 해간 담소라는 정원 카페이자 한옥 카페는 야외 정원은 아주 멋지게 잘 꾸며져 있었는데 거기에 반해 실내 인테리어나 탁자, 의자, 커피, 디저트 등은 평범했습니다.
뭐 거의 그 미리 다 구경하는 느낌인데 그냥 요거 구경하고 집에 들어갈까요?
그래서 주말 오후에 좀 조용했던 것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.
어.
그렇게 쓰고도 또 돈이 남았으니 다음에 한 번 더 모일 수 있을 것 같네요.
니도 저 생애 최초로 남녀 혼성 도미토리움 경험 환자로서 한마디 해봐라. 이거 감상해. 아일랜드 골웨이에서.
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
아이고 아이고.
이것으로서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잔반 윤리 심의 규정을 준수하는 탱자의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 쉬어 아일랜드 여행 갔다 와서 남은 돈으로 밥 사먹은 이야기 마치겠습니다.
야, 결국 내 신발도 이니까 위에 신발 등위로 사이로 물 들고 뛰어 들어와 예.
감사합니다. 진리와 탱자였습니다.
그래서 표정이 아직 안 왔다 아이가. 예. 그래 같이 씻고 알았어. 예, 그래 꿉꿉하지 이게.
기다리고
아침부터 일하면 진짜 꿉꿉한데. 기왕에 이래 댕기면 그냥 막 물에 바람은 담고 있어 시원하게. 바깥에도 빨래 잘 돼갖고 있네. 예. 양띠도 있고. 예. 그렇네.
아저씨가 목소리 너무 크다고 좀 올려.
아.
내려와야 돼.
예. 우리 같은 사람이 또 있는 것 같지. 예. 모퉁이 돌면 또 바람이 더 세질 수도 있어요.